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지방법원 경매 컨설팅 정식 등록업체인 의정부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경기 포천시 영북면 야미리에 소재하는 친환경 농업용 비료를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지금 현장에 나와서 공장이 시작되는 경계점과 공장으로 들어오는 주된 도로 쪽에서부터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펜스 쳐져 있는 안쪽, 오른쪽에서부터 경매 물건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장으로 들어오는 도로 부분인데요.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 도로 폭은 넉넉한 편이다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경매 물건에 포함되는 건물입니다. 자, 이렇게 걸어가면서 공장으로 주되게 진출입할 수 있는 도로 부분인데요. 회사의 입간판도 세워져 있습니다. 주식회사 땡땡이라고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현재는 공장은 운영되지 않는 걸로 보이고요. 과거에 친환경 농업용 비료를 생산했던 공장이라는 조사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본 공장의 전체 토지 면적은 천팔백십칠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물은 주력 건물이 총 세 동인데 가동, 나동, 다동 합쳐서 오백오십칠 평입니다. 이천칠 년식이다라는 조사가 있습니다.
최초 감정가가 십사억 칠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두 번 유찰이 되어서 최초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의 금액 칠억 이천사백만 원으로 칠억 이천사백만 원으로 이천이십사 년 내년 일월 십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 진행 예정으로 있는 포천시 영북면 야미리에 소재하는 공장 물건입니다. 지번을 말씀을 드리면 포천시 영북면 야미리 육백삼십삼 번지고요. 공장의 마당 한켠에 굉장히 많은 양의 모래와 자갈 같은 것이 쌓여져 있습니다. 비료를 생산하는데 원료로 같이 활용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냥 쌓아놓은 게 아니고요. 비료를 생산하는데 원료로서 활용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쓰고 남았다는 거죠. 네, 이따가 네, 이쪽으로 넘어가서 주된 출입문 쪽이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그 옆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서 촬영을 계속 이어가야 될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요렇게 공장 전경 보여드리고 있고요. 잠시 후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공장을 전체적으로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이동합니다. 예, 공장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예, 아까 처음에 찍었던 주된 진출입로고요. 자물쇠로 잠겨 있어서 옆쪽으로 해서 넘어왔습니다. 자, 공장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런 모양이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도 이렇게 모래와 이런 자갈 같은 것이 쌓여져 있는데요. 아, 이게 이제 비료를 생산하는데 일종의 원료로 같이 들어갔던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자, 요렇게 보조적인 건물들 옆으로 주력 건물들이 이렇게 일렬로 배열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가운데에 있는, 예, 지금 요렇게 오른쪽으로 보여드리는 것이 아무래도 사무실 겸 요렇게 썼던 걸로 보이고요. 맨 오른쪽에 보이는데 제일 큽니다. 건물 면적이. 예, 여기서 주로 농업용 비료를 생산했던 공장으로 쓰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은 양의 모래와 자갈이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쌓여져 있거든요. 이것이 이제 비료를 생산하는데 들어갔던 원료 중에 하나로 보입니다. 자, 지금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건물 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건물로 보이는 것들은 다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오른쪽에 쌓여져 있는 모래와 자갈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비료를 생산하는데 일종의 재료로, 원료로 활용됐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물의 전체 면적은 오백오십칠 평이다 라고 서두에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요렇게 공장 맨 오른쪽에 있는 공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활용 방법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공장 물건인 만큼 공장으로 활용을 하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다른 용도로, 공장 이외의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사업 아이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포천 영북면, 영중면, 화현면, 이동면, 일동면 이런 쪽은 자연 친화적인 사업을 한번 고려해 보는 것도 본 경매 물건을 활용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의정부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시세 분석과 함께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을지 활용 방법에 대한 정보도 함께 공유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공장 전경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상으로 포천시 영북면 공장에 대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